안녕하세요. 매일 미국 주식 사는 남자입니다. 오늘이 이천이십일 년 구월 이일입니다. 나스닥이랑 다우는 오늘도 또 오르고 있고 둘 다 역사상 최고점이지 않을까 싶은데요. 음, 진짜 계속 올라요. 그래서 그런지 지금 제 미실현 손익금도 계속 오르고 있고 천구백만 원 이제 향해서 가네요. 배당주 위주로 사고 있으니까 배당 수익률도, 아, 배당금도 일 년 배당금도 계속 늘어나고 있습니다. 사천오백육십일 달러. 요번 달이 제일 많이 받는 달이죠. 어, 오백 달러 받는 달입니다. 요번 달 진짜 많이 받네요. 하, 너무 이거 차이가 너무 많이 나요. 음, 그래도 뭐 많이 받으면 좋죠. <laughs> 음, 오늘 주식들 시장은 하, 정말 좋습니다. 떨어지는 종목이 거의 없어요. 뭐 비자 조금 떨어지네요. 음, 야, 이럴 때도 이 중국 종, 중국 주식은 좀 떨어지고, 이거 물가 연동 채권 이티에프였던 것 같은데 맞나? 음, 이티에프가 아니라 이거, 아, 뭐라 그러지? 아, 아무튼 뭐 물가 연동 <laughs> 관련된 거였던 것 같아요. 그리고 씨에프. 야, 씨에프도 요즘에 안 산 지 오래됐는데 비에스티가 좋아 보이긴 하는데, 아, 손이 막상 잘 안 가져요. 아, 여기 다, 다 오르고, 아, 너무 살 게 없습니다. 아, 오늘 진짜 잠들 뻔했어요. 아, 이거 오기 전에 애들 재우면서, 아, 저도 잠들 뻔해갖고. 헉, 잠깐, 이게 뭐야? 에이엠티 이백구십칠 달러? 와, 삼백 달러 다 돼가네? 아, 이백 달러대 초반에 산 것 같은데, 에이엠티. 아, 리얼티인컴도 많이 올랐네. 살 게 너무 없습니다. 너무 없어. 아, 그, 잠깐. 구독자분이 그, 위너 뮤직, 위너 뮤직, 워너 뮤직 요거 같이 보자 그래서, 이게 그 소수몽키님이 추천해 주셨나 보죠. 음, 그래서 한번 검색해 봤는데 워너 뮤직 그룹. 사실 그 뭐 하는지 모르겠는데 음악을 파는 데인 것 같아요. 음악을 파는. 여기 해석을 한번 보면 자, 미국, 영국 국제적인 음악 엔터테인먼트 회사, 녹음, 음악 출판 부분. 음, 그러니까 뭐 우리나라로 치면은 뭐야 그거, 뭐 이런 뭐 와이지 이런 건가? 음, 뭔지는 모르겠어요. 잘 모르겠, 모를 것, 모르는 회사라서. 아무튼 음악을 판매하는 것 같아요. 음악을, 사운드 트랙을 관리하고. 와, 천구백이십구 년? 아니, 상장된 지는 얼마 안 된 것 같은데. 스트리밍 성장이 인상적이다. 음, 이 사람이 계속 글을 쓰고 있구나. 음, 나는 이 소리가 마음에 들지 않는다. <laughs> 배당금을 인상했고, 음, 그러니까 배당을 일 점 삼 퍼센트 정도 주는 것 같아요. 배당금은 영어로. 배당금은 일 점 삼 퍼센트 정도고, 이천이십 년 유월에 상장했네요. 쭉 떨어졌다가 확 오르더니 쭉쭉 떨어지고 확 오르고 변동성이 아주 큽니다. 지금은 또 비싼 타이밍이고. 오. 재무제표를 보면 보통 이렇게 상장하기 전에 있는 회사들은 재무제표가 아주 좋죠. 재무제표가 좋으니까 상장을 하는 것 같습니다. 우리나라도 그렇지만 미국도 그러겠죠 뭐. 아주 좋습니다. 재무제표가 딱 매출이 계속 늘고 있고, 음, 매출이 성장세예요. 사백 달러 올라갔다가 여기 육백 달러 올라가고 계속 야금야금 올라갑니다. 영업이익은 근데 이때 이천이십 년에는 적자가 났어요. 왜 그랬을까? 그래서 순이익도 넷 인컴도 적자가 났고 이때, 이때 잠깐 그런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올해는 이제 흑자가 날 것 같고, 음, 현금은 그런대로 좀 있고, 뭐 재무제표는 깔끔한 것 같아요. 작년에 적자가 좀 났던, 그 순이익이 빵꾸가 났던 거 빼고는. 워너뮤직 이제 갓 시작하는 회사 같은데, 뭐 저점이 삼십 달러였으면 지금 삼십팔 달러니까 뭐 그렇게 비싼 것 같진 않은데, 음, 아, 워낙 살 게 없으니까 이거라도 살까요? <laughs> 워너뮤직. 아, 잘 몰라서. 다른 종목들은, 아, 큐아이엘디도 많이 올랐네. 이십삼 달러면. 개인 십오 달러 넘어갔어요. 와, 칠, 팔 달러 할 때가 엊그제 같은데 개인이 십오 달러라니 참. 아, 너무 살 게 없네요. 아, 너무 살 게 없을 때는 디지알오 얘를 좀 살까요? 디지알오 세 개. 디지알오를, 어, 얘 뭐지? 뭐? 모트? 이거, 이것도 산 적 있나? 엠오에이티? 아, 없구나. 음, 제피도 괜찮죠. 제피도 의외로 괜찮은 것 같아요. 제이피아이. 와, 제피도 진짜 막 우상향. 아, 근데 그렇게 <laughs> 십 달러밖에 안 올랐구나. <laughs> 이걸로 보면 되게 많이 오른 것 같은데. 배당 수익률이 배당을 칠 점 사 퍼센트 주고 월배당인데 이만큼 주면서 주가도 이만큼씩 올랐다는 거예요. 와, 이건 너무한데? 반칙 아니에요, 이건? 미쳤네. 이렇게 많이 줄 수가 있나? 아, 얘를 사야 되나? 아, 근데 얘 그만큼 <gasps> 너, 아, 근데 그냥 위클리, 위클리가 원래 제가 얘를 좀 별로 안 좋게 보고 있었는데 종목이 생각보다 괜찮아요. 아, 그래서 얘 좀 많이 갖고 가도 괜찮을 것 같아요. 위클리. 위클리가 배당 수익률이 잘 안 나와서 그렇지. 잠깐, 배당 수익률 잘 나와 있, 잘 볼 수 있는 이티에프 닷컴으로 가보죠. 이티에프 닷컴에서 위클리가 검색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. 더블유케이엘와이 이거죠. 위클리 잘 나와 있나? 음, 안 나왔네요. 여기 이렇게 배당 수익률이 몇 프로 정도 되는지 안 나왔어요. 음, 운용 수수료 이런 건 다 나왔는데, 아, 배당이 얼마인지는 안 나왔네요. 그 여기 모닝스타 여기 한번 들어가 볼까요? 더블유케이엘와이 여기서 의외로 얘네 종목들이 괜찮단 말이에요. 음, 안 나왔어요. 배당 수익률은 안 나왔고, 음, 얘를 좀 더 사보죠 뭐. 얘 목요일마다 저를 즐겁게 해주니까. 뭐 다른 건 뭐 저 즐겁게 해주는 것도 별로 없는데 위클리 <laughs> 사면서 점점 많아지겠죠. 얘는 눈에 들어오는 게 팍팍 있으니까. 위클리 더블유케이엘와이. 아니, 종목이 좋아요. 얘가 의외로. 뭐지? 왜 안 되지?
더블유케이엘와이. 어, 왜 이래, 예. 음, 됐고, 세 개. 어, 이런. 세 개 매수하고 오십일. 그래서,
매, 매수 주문이 접수되었습니다.
음, 오십 점 칠이에 매수했고, 어, 이제 얘네들이 지금 갖고 있는 게 위클리가 꽤 많아졌어요. 꽤. 이제 여기 백칠십만 원어치를 샀습니다. 이제. 어, 백이십만 원 정도였을 때 오백 원 들어왔으니까 백칠십만 원이면 이제 한 칠백 원 들어오지 않을까? 칠팔백 원? 어, 일주일에 칠팔백 원? 천 원은 좀 넘어가고 일주일에 한 오천 원은 돼야 좀 기분이 좀 사는데 오천 원씩은 들어와야 한 달에 한 이만 원, 삼만 원, 이만 원 정도 되고, 아, 이게 지금 조금만 더 사면 좋을 것 같은데 좀 더 많이 모아 보겠습니다. 위클리. 예, 아, 오늘 졸려서 안 되겠네. 예, 이상입니다.